안녕하세요. 과천에서 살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드라마 같은 꿈을 꿈꾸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갑자기 로또에 당첨돼서 부자가 된다거나 아니면 금수저인 배우자를 만나게 되면서 인생을 역전하는 꿈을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꿈일 뿐이지. 실제로 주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보는 게 힘든 현실이죠. 저 역시 현실을 잘 알고 깨닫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영화나 드라마 같은 일은 저에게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잘난 거 하나도 없고 그렇다고 남들보다 특출나게 이쁜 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그런 꿈 같은 일을 제가 목격하게 되었어요. 제가 결혼할 때까지만 해도 시집을 못 갔던 시누이가 부잣집 남자친구가 있다는 얘기만 들었지. 실제로 결혼까지 성공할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왜냐하면 얼마 못 보기는 했으나 시누이 성격이 그리 좋지 않다는 점과 여우같이 기회만 노리는 그런 성향이 외적으로도 잘 드러났기 때문이었죠. 그래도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솔직히 부럽기는 했어요. 결혼을 하게 되면서 저와 다른 인생을 사는 건 분명했으니까요.
필요한 게 있으시면 얘기하세요. 부족하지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해드릴게요.
올케가 해줘봤자 티가 나겠어? 어차피 사준다고 해도 가져갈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신경 쓰지 마.
그럼 아무것도 안 해줘도 괜찮으시겠어요?
괜찮다니까. 올케는 나 시집 가면 내가 신경 쓰지 않게 얼마나 잘 챙겨줘.
시누이가 어머님을 잘 챙겨주라고 말했던 건 아직 분가를 못해서 제가 시댁살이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원래라면 신혼집도 마련해서 진즉에 나가 있어야 했는데 거짓말로 된통당해서 시댁살이를 하게 되었거든요. 결혼 전부터 아파트 있으니까 거기서 결혼 생활하면 된다고 엄청 생색은 다 내놓고는 막상 결혼해보니까 준다던 아파트는 천오백 주고 산 깡통전세였던 거였죠. 거기다 지금은 세입자가 살고 있으니 전세 계약이 끝날 때까지는 시댁에 살면서 살림 좀 배우라고 하셨는데 저도 맞벌이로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집에 오면 쉬고 싶을 때가 있었지만 그놈의 살림 공부 때문에 그럴 수도 없었어요. 회사 끝나면 집에 와서 청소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하는 게 일상이 돼버렸기 때문이었죠. 물론 남편이 있었지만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를 부려먹고 어머님 말이나 잘 들으라고 했거든요. 만약 지금 제 나이에 그런 꼴을 당했다면 당장 이혼하겠다고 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땐 전 많이 어려서 아무것도 몰랐어요. 스물여섯 살밖에 되지 않았으니까 어리면 어린 나이였거든요. 아무튼 저는 이런 개고생을 하면서 월급은 전부 다 어머님한테 갖다 바치는 상황이었는데 매번 백수로 놀고 먹던 신우가 부잣집 남자하고 결혼한다니까 제 입장에서는 재수가 없어도 엄청 부러울 수밖에 없었죠.
너는 정신을 어디다 두고 있는 거니? 내가 분명 이 옷은 드라이 맡겨야 하니까 세탁소에 맡겨두라고 했었지? 근데 왜 이게 건조대에 있는 거니? 옷 다 망가진 거 어떻게 할 거야? 어.
죄송해요. 제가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착각을 해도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거지. 내가 어려운 걸 시켰니? 아니잖아. 초등학생에도 할 수 있는 일을 시켰으면 실수하지 말고 잘해야지. 너는 어떻게 매번 사고를 쳐?
죄송합니다.
이래서 엄마 없는 애들은 티가 날 수밖에 없다니까. 배운 게 있어야 살림을 하던가 하지. 에휴, 내가 이런 애를 왜 받아줘서 개고생을 하는 건지 원.
어머님 말대로 저는 엄마 없이 아빠와 자랐어요. 제가 열 살 무렵에 다른 남자와 집을 나가게 되면서 아빠와 이혼을 하게 되었고 그 길로 저하고도 연락을 끊으셨거든요. 뭐 어릴 때는 아무것도 몰라서 슬퍼하며 엄마만 찾을 때도 있긴 했었지만 그렇다고 시어머니 말대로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일하느라 힘드신 아빠 대신에 중학교 때부터 집안 살림은 제가 전부 다 했거든요. 그럼에도 시댁에서 잦은 실수를 하게 되었던 건 앞서 말했듯이 회사와 집안일을 병행해야 했기 때문이었죠. 저만 집에 있으면 시어머니가 움직일 생각을 안 하니까 피로는 계속 쌓일 수밖에 없었고, 그렇다고 시댁살이 하는 입장에서 마음껏 쉬는 것조차 힘들었기 때문에 저는 점점 실수가 잦아졌던 거였죠. 그래도 열심히 해보려고는 했어요. 다만 실수를 하게 될 때마다 크게 혼나게 되면서 자신감도 잃어갔는지 시간이 지날수록 시어머니의 모욕적인 말은 심해져만 갔었죠. 하지만 이때 희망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굴욕적이기는 해도 제가 집에서 버틸 수 있었던 건 시어머니가 약속했던 아파트만 나오면 이 일도 해방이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오빠, 우리 내년에 아파트 들어가는 거 맞지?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들어갈 때가 되면 엄마가 알아서 말해주겠지.
어머님은 나한테 그런 말 안 하니까 그렇지. 그리고 내가 오빠 아니면 누구한테 물어봐? 어머님한테 물어보면 뻔히 안 좋은 소리 들을 게 뻔한데?
너는 그렇게 이 집에서 나가고 싶어?
당연한 거 아니야?
나간다고 좋은 것도 아니야. 여기 있으면 우리 돈 나가지도 않아서 돈 모으기도 편한데 거기 가봐. 우리가 관리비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우리 돈 내야 하는데 돈이 모이겠어?
그래도 나는 나가고 싶어. 그리고 결혼 전에 약속했던 거잖아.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나갈 거야.
남편의 말이 찝찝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저는 믿었어요. 그동안 내가 당한 걸 다 지켜본 남편이 도와주지는 못해도 그거 하나만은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다들 알다시피 기다리고 날은 빨리 안 오잖아요. 저는 마음이 급해 죽겠는데 시간은 안 가고 저와 다른 세상을 살고 있는 시누이는 항상 뭐를 선물 받았다며 저한테 자랑하기 바빴죠. 받은 선물을 보니까 하나같이 제 월급보다 비싼 물품들이더라고요. 저런 걸 쉽게 선물 받는 걸 보면 정말로 그들만의 세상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부럽긴 해도 시댁에 있었던 시누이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을 했어요. 집에 있을 때는 시어머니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저를 부려먹기 일쑤였거든요. 그런데 부잣집에 시집가고 나서는 마음의 여유가 넘치는지 더 이상 시누짓을 안 해서 마음만은 편했는데 역시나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고 자랑만으로는 성에 안 찼는지 점점 저를 비꼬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자랑만 한 것 같아서 올케한테 괜히 미안하네. 그래도 내가 올케 기분 나쁘라고 한 건 아니라는 거 알고는 있지? 나도 올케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어쩌겠어. 사람 팔자라는 게 타고난 대로 사는 건데 안 그래?
네. 그렇죠.
그래도 올케는 운 좋은 줄 알아. 다른 집은 나처럼 보험 같은 존재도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알기나 해? 올케가 많이 힘들면 내가 그때는 도와줄 수도 있으니까 나만 믿어.
네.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시누이 말대로 사람은 팔자대로 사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열심히 사는 저와 달리 평생 놀고 먹던 시누이가 나보다 잘 사는 걸 보니까 그런 기분이 들 수밖에 없었거든요. 거기다가 제가 그토록 기다리던 아파트 전세가 끝나던 날에는 제 팔자가 정말로 구려서인지 제 뜻대로 되지도 않았죠. 기존에 살던 세입자가 나가지 않고 재계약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 시어머니는 저와 상의 한 번 없이 그렇게 하라고 했거든요. 너무나 속상했어요. 이거 하나만 바라보고 이 년 동안 참아왔는데 또다시 이 년을 참으라고 하니까 견디기 힘들었거든요. 하지만 이 집에서 제 편을 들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저 빼곤 시댁에서 살기 원하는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불만 소리를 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었어요. 이혼도 생각해 본 적이 없던 때라서 제가 괜히 감정대로 행동하게 되면 아빠가 이 사실을 알게 됐을 경우 슬퍼할 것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전 미련하게 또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표정 똑바로 안 할래? 너도 알겠지만 너가 그대로 집에 들어가면 그 이자는 누가 감당하겠어? 너가 그 이자를 감당할 것 같아? 또 우리 진수가 쎄 빠지게 일해온 돈으로 해결하려고 할 거 아니야.
어머님, 저 아무 말 안 했어요.
내가 언제 너가 뭐라고 했다고 했어? 인상 펴라고 했지? 말 안 해도 표정으로 온갖 불만을 다 얘기하고 있는데 같이 살면서 사람 불편하게 하고 싶어? 어? 한번 말해봐. 말해보라고.
죄송해요.
죄송하다는 그 말도 이젠 지겹다. 제발 생각 좀 하면서 살자, 응? 아무리 이 집에서 나가고 싶어도 그렇지. 꼭 시어머니 앞에서 그런 티를 팍팍 내고 싶어? 너가 그러면 너가 날 미워해서 도망치고 싶어 하는 것밖에 더 돼. 아무튼 너가 그러면 그럴수록 나도 너가 좋아하는 꼴 보기 싫어서라도 다른 수를 쓸 수도 있으니까 잘 생각하면서 행동해.
다시 생각해보면 정말 힘들었던 시기인 것 같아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힘들었던 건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시집 잘 가서 행복하게 살 것만 같던 시누이도 힘들기 시작했거든요. 이유는 시누이와 시매부 때문이었죠. 놀기 좋아하는 시누이와 결혼했던 시매부 역시 노는 걸 좋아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 둘이 짝짝꿍이 맞아서 결혼을 했으니까 결혼 이후는 어떻겠어요? 당연히 엉망진창이었겠죠. 시간만 나면 놀러다니기 바쁘고 거기다가 아무것도 없던 시누이의 끝 모를 쇼핑까지. 이걸 지켜본 시누이의 시모는 경악을 했나 봐요. 저도 자세한 건 모르지만 시누이가 부잣집에 결혼할 수 있었던 건 서로 간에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았어요. 시매부는 그동안 하도 사고를 치고 다녔는지 집에서 따로 독립을 안 시켜줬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독립을 할 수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시누이는 부잣집에 결혼을 하고 싶어 했으니까 일단 둘은 원하는 게 맞아 떨어졌던 거죠. 나머지 한 명인 시누이의 시모는 망나니 같은 시매부를 어떻게든 철 좀 들게 하고 싶었나 봐요. 그런데 시매부가 시누이 말에는 꼼짝없는 모습도 보여주고 시누이의 조신한 척하는 연기까지 선보이니까 그만 껌뻑 넘어가 버려서 결혼을 허락해줬던 거였죠. 아마 시누의 시모는 이 꼴이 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살던 신혼집은 놔두고 강제로 시댁살이를 하게 된 시누이는 시모한테 신부 수업을 받고 있었던 거였어요. 하지만 원래 집안이라고 멀리했던 시누이가 배운다고 배워지겠어요? 당연히 안 됐겠죠. 게으르고 부지런하지 못한 시누이는 매번 시모한테 잔소리를 듣게 되었는지 이제는 저한테 하소연하기 바빴습니다.
아니, 내 옷도 아닌 걸 손빨래를 해야 하는지 드라이를 맡겨야 하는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안 그래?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그런 거 하나도 못한다고 나한테 잔소리를 한다니까? 이거 올케가 봐도 일부러 나 괴롭히려고 하는 것 같지? 응?
그 옷에 라벨 있잖아요. 그거 보시면 해결되지 않을까요?
그걸 내가 언제 하나하나 뒤집어 까서 봐. 그것도 다 일인데.
그렇긴 해도 다른 방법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럴 때 올케가 옆에 있으면 참 든든할 건데 나 혼자서 하려니까 너무 힘드네.
힘내세요, 형님. 형님이 잘하시면 그래도 나중에는 독립시켜줄 수도 있잖아요.
독립은 무슨 내가 잘한다고 어머님이 날 독립시켜줄 것 같아. 우리 남편이 정신 차리지 않는 이상 꿈도 못 꿔.
고민이 많으시겠네요.
그러니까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인생 너무 어렵네. 아참, 나 돈 좀 빌려줘.
돈이요?
형님이 저보다 돈 많은데 무슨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내 돈이 어딨어. 전부 다 우리 남편 카드였지. 나 쇼핑 많이 한다고 어머님이 카드 잘라버렸거든. 뭐, 어머님이 다른 카드 주긴 했지만 무서워서 쓸 수도 없어. 저번에 카페 한번 갔다고 엄청 혼났거든.
형님도 아시겠지만 제 월급은 어머님이 관리하시잖아요. 그래서 많이는 못 드리고 제가 가진 십만 원 빌려드릴게요.
올케도 많이 힘들게 사네. 내가 괜한 소리 한 거 아닌지 모르겠어.
마지막엔 제 걱정을 해주던 시누이였지만 정작 제가 빌려주겠다는 십만 원은 빌려갔어요. 덕분에 용돈이 부족했던 저는 한 달 내내 고생을 해야만 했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시누이도 시댁살이가 끝이 안 보였는지 매번 저한테 십만 원만 빌려달라고 연락을 해왔었거든요. 소액이라면 소액이지만 저도 용돈을 받는 입장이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어쩌겠어요. 안 빌려주기도 애매한 금액이고 불만 소리도 할 수 없는 저는 용돈을 나눠줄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빌려준 금액이 약 백만 원 정도였네요. 아무튼 전 이전보다 힘든 시댁살이를 해야만 했어요. 일을 하는데도 정작 돈이 없어서 호떡 하나 먹고 싶어도 하나에 천 원 하는 호떡 가격 때문에 포기할 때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의 이런 사정을 모르는 시어머니는 여전했습니다. 오히려 시어머니도 이제는 제가 있는 게 편해서인지 독립을 아예 없던 걸로 하고 싶어 했어요. 그동안 제가 드렸던 월급 통장을 보여주면서 독립을 안 하면 용돈도 올려주고 통장도 준다고 했거든요. 뭔가 웃겼어요. 저 돈이 어머님이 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까지 내가 모은 돈인데 마치 생색을 내면서 그런 말을 한다는 게 어이가 없었거든요. 그래도 전 지금까지 참고 기다려온 게 있는데 꼭 독립을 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너는 어떻게 말 한마디로 끝낼 걸 두 마디를 하게 만드니? 너가 그렇게 하니까 이 집에서 사랑을 못 받는 거야. 벌써 이 집에서 산 지 몇 년째인데 아직도 그걸 깨닫지 못하니?
하지만 어머님, 결혼하기 전에 독립을 시켜주겠다고 한 건 어머님이셨잖아요. 그리고 저, 솔직히 지금까지 어머님이 매번 약속을 어길 때도 아무 말 안 했는데 어머님이 이러시면 저는 어떡하라고요.
어떡하긴 뭘 어떡해. 사람이 사는 대로 사는 거지. 그리고 그 아파트 시세 좀 올랐다고 하길래 내가 팔아버렸으니까 나가서 살 생각은 접는 게 좋을 거야.
네.
놀라기는 시세가 올랐으니까 팔았다는 건데 내가 너한테 허락받고 팔아야 하니?
시어머니의 말이 끝나자마자 저의 인생도 끝나는 기분이 들었어요. 이대로 평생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니까 생각도 하기 싫어졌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했어요. 아파트는 됐으니까 빌라라도 이사를 가자고요. 하지만 남편은 또 한 번 돈 모으는 얘기를 하면서 나중에 더 모으게 되면 그때 이사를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더 이상 남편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지금도 이런데 나중에도 말 바꾸면 그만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화는 났지만 정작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도 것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벌어온 돈은 전부 다 시어머니 수중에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제가 이혼을 하게 된다면 시어머니가 그 돈은 절대로 돌려주지 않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정말로 빠져나올 수 없는 구멍에 빠진 기분이었죠. 전 그렇게 또 바보같이 체념하며 살았어요. 이때는 독립이라는 생각 자체를 아예 포기를 하면서 살았었죠. 그런데 결혼 육 년 차가 되었을 때 또 한 번의 변화가 찾아왔어요. 부잣집에 시집을 갔던 시누이가 시댁에 다시 돌아왔거든요. 뭐 말로는 시매부가 바람을 피워서 같이 못 살겠다는 생각으로 나왔다는데 실상은 그게 아니었죠. 시댁살이를 하던 시누이가 화를 못 참고 시어머니와 한바탕 난리를 피우는 바람에 쫓겨났던 거였습니다. 하지만 시누이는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시댁에 와 있을 때도 잠시 와 있는 거지. 나중에 다시 돌아갈 거라고 했거든요. 하지만 시누이의 바램대로 되지는 않았죠. 아쉬울 게 없었던 시누 쪽 시댁에서 이혼을 통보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동안 울기만 하는 시누이 때문에 집안 분위기는 많이 어두웠어요. 저 역시 계급으로 따지면 제일 아랫사람이었기 때문에 더 눈치를 봐야만 했었는데 시누이가 이혼을 해서 정신이 나간 건지 아니면 동질감이 생겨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어느 날부터인가 제 편을 들기 시작했어요.
여섯 시에 온다더니 왜 이리 늦었어? 내가 너 때문에 밥상을 차려 하니?
죄송해요. 무슨 사고가 났는지 전철이 늦게 와서 그랬어요.
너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내가 가만히 안 있을 거야. 내가 한다면 하는 사람인 건 알고 있지? 그러니까 명심해.
그만해, 엄마. 올케가 늦고 싶어서 늦은 것도 아닌데 뭘 그런 걸로 그래?
너는 갑자기 왜 그러니?
왜긴 올케가 잘못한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잘못을 했어도 엄마가 올케한테 그러면 안 되지.
뭐라고?
솔직히 말해서 집에서 놀고 있는 엄마가 밥상 차리는 게 뭐가 어렵다고 그래? 올케는 노는 것도 아니고 회사 퇴근하고 와서 집안일까지 해주는 거면 엄마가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너도 시댁살이 좀 해봤다고. 지금 제 편을 들어주는 거니? 너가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엄마가 뭐라고 그랬어? 무조건 그쪽 집안이 하는 말을 들으라고 그랬지? 그런데 안 들어서 어떻게 됐니? 다 겪어본 애가 무슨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어.
언제는 돈 많은 집이 시댁살이 시킨다고 뭐라고 하더니 엄마야말로 같은 시어머니라고 우리 시어머니 편드나 봐.
이게 정말 오냐오냐 했더니 너 지금 무슨 말버릇이야?
그리고 말은 똑바로 해야지. 나야 시댁살이를 했어도 시어머니는 일하고 계셨어. 그런데 엄마는 뭐가 있는데 돈이 있는 것도 아니면서 일도 안 하는데 뭐 그리 잘나셔서 그런 말을 해?
너 오늘 나랑 한번 해보자 이거구나.
나도 엄마랑 싸우기 싫어. 그러니까 엄마도 적당히 해. 엄마가 계속 그렇게 하다간 나중에 올케도 나처럼 언제 폭발할지 몰라.
뭐? 너 한번 말해봐. 나한테 불만 있니?
네, 아니요.
들었지? 내가 얼마나 교육을 시켰는데 얘가 너처럼 무식한 줄 알아? 내가 낳았지만 너도 얘하고 비교 대상은 아니야.
엄마가 뻔히 앞에 있는데 올케가 속마음을 얘기할 수 있겠어?
아휴 진짜. 그렇게 계속 엄마 속 썩일 거면 하루 빨리 딴 남자 만나서 시집이나 가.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러니까 엄마도 조심해. 괜히 엄마 때문에 진수 이혼하면 엄마가 기분 좋겠어?
이날 이후로 집에서 조용한 날은 하루도 없었어요. 날이 갈수록 시누이는 제 편에서 서서 이야기하기 바빴고 시어머니 역시 지지 않겠다고 횡포가 더 심해졌거든요. 물론 제 일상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시누이가 제 편을 들어줬을 뿐 제 일을 도와주지는 않았거든요. 시어머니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집안일은 잘 안 하던 분이라서 결국은 제가 다 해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러한 현상을 저보다 더 지긋지긋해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제 남편이었죠. 하루가 멀다 하고 누나하고 엄마가 싸우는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남편이 말려보기도 하고 똑같이 화도 내봤지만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 결국 남편이 먼저 저한테 독립을 하자고 한 거였죠. 저는 너무나 좋았어요. 남편이 독립하길 원하면 이 집에서 무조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남편이 원해도 독립은 쉽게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제 돈과 남편 돈을 관리해주던 시어머니가 다 써서 없다고 했기 때문이었죠. 말로는 시댁 빚을 갚아서 그랬다는데 그게 시어머니 혼자서 결정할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폭발해버린 남편이 시어머니를 넘어뜨려 버렸어요. 이후로는 끔찍했죠. 아무리 말려도 정신이 나가버린 남편은 제 말을 듣지도 않았고 통제도 되지 않았거든요. 결국 어쩔 수 없다는 듯 신우가 경찰에 신고를 했는지 경찰이 오고서야 남편이 잠잠해지긴 했지만 남편을 뜯어 말리려다가 다친 저는 이미 넋이 나가 있는 상태였어요. 그리고 제 옆에 조용히 앉은 신우가 한마디를 해줬습니다. 이젠 됐으니까 도망가라고요.
보면 알겠지만 올케가 여기서 버티고 있어봤자 변하는 건 하나도 없어. 그러니 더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도망가.
하지만 저는 어머님한테 돈을 받아야 해요.
돈은 내가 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네.
이혼하면서 집에서 받은 돈이 좀 있거든. 올케가 받아야 할 돈이 얼마인지는 몰라도 내가 다 보상해줄게.
그걸 왜 형님이?
올케한테 미안해서 그래. 내가 당해보니까 결혼했다고 남의 집에서 사는 게 쉬운 건 아니더라.
형님.
그래도 나 반성 많이 했어. 그러니까 올케도 나 용서해줄래?
눈물이 났어요. 미처 생각도 못한 사람한테 위로를 받을 거라는 생각은 못했거든요. 하지만 전 시누이의 마지막 배려로 이 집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누이가 준 일억과 함께요. 사실 일억이라는 돈은 저한테 과한 거긴 했어요. 아무리 시어머니한테 돈을 맡겼다고 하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러나 시누이는 그동안 집에서 일한 노동비까지 생각하면 이것도 적게 주는 거라며 오히려 미안해했어요. 그렇게 친정으로 간 저는 바로 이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혼은 생각보다 쉽게 진행되었죠. 제가 시댁에서 받아야 할 돈을 포기했다고 생각한 남편이 순순히 저를 놓아줬거든요. 그러면 이혼하고 나서 시댁은 어떻게 됐냐고요? 당연히 조용할 리가 없었습니다. 제가 빠진 자리는 시어머니가 대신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문제는 이전하고 조금 다르다고 했어요. 남편과 시어머니의 사건 때문인지 이제는 엄마로서 집안일을 해주는 게 아니라 식모 취급을 하고 있다는 거였죠. 아마도 남편은 시어머니가 쓴 돈을 어떻게든 받아낼 생각으로 그러는 것 같은데 그걸 보니까 내가 이혼을 참 잘한 거구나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더라고요. 시누이는 남자를 만나는 게 특기인 건지 아니면 부자가 될 운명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또다시 부자 남자를 만났다며 결혼할 때 초대할 테니까 오라는데 능력이라면 참 부러운 능력인 것 같네요. 저는 이 이후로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고 있는 중이네요. 아빠나 친구들이 재혼할 생각이 없냐고 자꾸 물어보는데 혼자 사는 것보다 둘이 좋긴 하겠지만 이전에 안 좋았던 경험도 있고 나이도 들어서 볼 거 못 볼 걸 다 보니까 더 결혼하기 싫어서 큰일이긴 하네요.